우리 오라버니들, 발기부전의 원인이 그저 나이 때문이라고요? 천만에요. 제가 의사로서 장담하는데요. 단순한 노화가 오빠들의 밤을 그렇게 처량하게 만들지는 않는답니다. 정말로 오빠들의 이불을 걷어차는 힘을 앗아가는 진짜 범인은 다름 아닌 딱딱하게 굳어버린 전립선과 골반 근육 때문이에요. 그동안 나이 탓만 하면서 병원 문턱도 못 넘고 속만 태우셨죠? 오빠들이 잘못 알고 계셨던 상식을 제가 오늘 시원하게 뒤집어 드릴게요. 이제 진짜 원인을 아셔야 해요. 오빠 매일 밤 죽은 나무처럼 시들어서 가슴 아파하실 건가요? 제가 의사로서 장담하는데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오라버니들, 이제 딱 1분만 투자하시면 된답니다. 하루 중 가장 짧은 시간, 하지만 그 어떤 비싼 보약이나 치료보다도 훨씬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기적 같은 1분이에요. 준비물은 정말이지 너무 간단해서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오빠들의 손가락 딱 하나면 충분하답니다. 여기에 살짝 마사지할 부위를 부드럽게 해줄 보습크림이나 오일이 있으면 더 좋고요. 이게 전부예요. 특별한 기구나 값비싼 약을 살 필요도 없이 이 간단한 준비물만으로 오빠들의 이불을 걷어차는 힘을 되찾는 비결이 바로 이 안에 숨어 있어요. 제가 의사로서 확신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발기부전 때문에 병원을 찾으실 때 일시적인 효과를 주는 약에만 의존하시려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 오라버니들, 약은 어디까지나 임시방편일 뿐 진짜 원인을 해결해주지는 못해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딱딱하게 굳어버린 전립선과 골반 근육이 가장 큰 범인이라고요. 이 간단한 준비물과 마사지는 바로 그 근본적인 원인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마치 꽉 막힌 수도관을 뚫어주는 것과 같답니다. 매일 조금씩 녹여주면 그 돌덩이 같았던 곳이 다시 말랑말랑해지고 혈액이 힘차게 흐르면서 저절로 새벽에 텐트를 치게 되는 거죠. 제가 속상해서 그래요. 이런 쉬운 방법이 있는데도 많은 분들이 그저 나이 탓만 하면서 포기하고 계시다는 게 말이에요. 벌써부터 젊음의 활기가 온몸에 퍼지는 듯한 설렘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 정도 노력도 없이 그냥 옛날처럼 되돌아가고 싶다는 건 제가 보기엔 살짝 도둑 신보 아니겠어요? 오빠라면 충분히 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부터 진짜 새벽에 텐트를 칠 준비를 해볼까요? 우리 오라버니들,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젊음을 되찾는 데는 딱 1분만 투자하면 된다고요. 그 기적의 1분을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바로 회음혈을 정확히 찾는 거예요. 이 혈자리는 건강과 활력을 좌우하는 심장만큼이나 중요한 곳이랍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고환과 항문 중간 지점을 손가락으로 가볍게 더듬어 보세요. 정확히 말하면 딱 가운데 부분에 살짝 쏙 들어간 곳이 느껴지실 거예요. 마치 거대한 힘을 숨긴 비밀의 스위치처럼 그곳을 찾으셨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거나 다름없어요. 이 회음혈은 동양의학에서는 생명의 문 혹은 하단전의 기운이 모이는 곳이라고 불릴 만큼 중요한 혈자리인데요. 제가 의사로서 말씀드리자면 이 부위는 남성 비뇨생식기 기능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중요한 신경과 혈관들이 집중되어 있답니다. 즉, 이불을 걷어차는 힘을 되찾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원천이라는 거죠. 혹시 벌써부터 어렵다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에이, 우리 오빠들, 남자가 이 정도 용기도 없으면 안 되죠. 생각해보세요. 불과 1분 남짓한 시간과 손가락 하나로 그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발기부전의 근본 원인을 공략할 수 있는 열쇠를 찾는 건데 이보다 더 쉬운 투자가 어디 있겠어요? 저는 기죽어 있는 모습이 너무 속상해서 그래요. 이 작은 노력이 죽은 나무 같았던 밤에 다시 생기를 불어넣을 첫걸음이 될 거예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라버니들. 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손가락으로 가볍게 찾아보세요. 생각보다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의사로서 장담하는데요. 이 회음혈이 바로 굳어있던 전립선과 골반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활성화하는 마법의 시작점이 된답니다. 회음혈을 정확히 찾으셨다면 이제 그 잠자고 있던 힘을 깨워 딱딱한 돌덩이를 살살 녹여줄 시간이에요. 우리 오라버니들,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굳어버린 전립선과 골반 근육이 밤의 활력을 앗아가는 진짜 주범이라고요. 이제부터는 그 주범을 부드럽게 어루만져 달래는 특급 지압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해 두셨던 보습크림이나 오일을 손가락에 넉넉히 발라주세요. 맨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부드럽고 효과적이랍니다. 그리고 회음혈 부위에 손가락을 대고 지그시 아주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절대 힘을 너무 세게 주지 않는 거예요. 마치 섬세한 보석을 다루듯이 혹은 얼어붙은 몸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것처럼 정말 조심스럽게 시작하셔야 해요. 처음부터 과도한 힘을 주면 오히려 통증을 유발하거나 근육에 부담을 줄 수 있어서 역효과가 날 수 있답니다.
우리 오빠들 새벽에 텐트를 치려다가 이불을 걷어차는 힘마저 잃으실 수는 없잖아요. 자, 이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마사지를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시계 방향으로 아주 작게 천천히 돌려가며 문질러 주세요. 마치 굳어진 돌덩이를 따뜻하게 어루만지면서 그 단단한 껍질을 조금씩 녹이는 상상을 해보세요. 이 부드러운 움직임이 굳어있던 골반저근과 전립선 주변의 혈액순환을 서서히 개선하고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준답니다. 딱딱하게 뭉쳐있던 근육들이 부드러워지면서 신경신호 전달도 원활해지고 혈액 공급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돼요. 제가 의사로서 장담하는데요. 이런 섬세한 접근 방식이 정말 중요해요. 이 마사지는 단순히 표면적인 자극을 넘어 깊숙이 자리 잡은 전립선과 골반 근육의 건강을 회복시키는 과정이랍니다. 우리 오라버니들 꾸준히 해주시면 굳어있던 전립선이 풀리고 골반 근육이 부드러워지면서 오빠들의 밤도 다시 살아나고 활기찬 새벽의 텐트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루에 딱 30초면 충분해요. 이 정도 시간 투자도 없이 젊음을 되찾겠다는 건 제가 보기엔 좀 욕심 아니겠어요? 꾸준하고 부드러운 회음부 마사지가 전립선 건강과 발기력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건 여러 연구에서도 증명된 사실이니 믿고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자, 이제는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볼 시간이에요. 우리 오라버니들 부드러운 원형 마사지로 30초 정도 충분히 워밍업을 해주셨죠? 이제 그 죽은 나무 같았던 밤에 활기찬 새벽을 불어넣을 준비를 해볼 차례랍니다. 지금까지는 굳어있는 겉부분의 돌덩이를 살짝 녹여줬다면 이제는 그 안에 숨겨진 진짜 핵을 찾아야 해요. 제가 의사로서 장담하는데요. 이 단계가 바로 젊음을 되찾는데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거예요. 손가락으로 회음혈 부위를 다시 한번 꼭 눌러보세요. 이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더 힘을 줘서 가장 깊숙한 곳까지 닿으려는 듯 지압점을 찾아보는 거예요. 천천히 그리고 집중해서 눌러보면 다른 곳과는 다르게 앗 하고 약간의 통증이 느껴지거나 반대로 시원하다 하는 느낌이 드는 지점이 있을 거예요. 찾으셨나요? 바로 그곳이 새벽에 텐트를 세우는 핵심 포인트랍니다. 오랫동안 굳어있던 전립선과 골반 근육이 가장 많이 뭉쳐있는 곳이죠.
이곳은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정체되어 있던 혈액이 다시 흐르고 긴장된 신경이 이완되면서 느껴지는 회복 신호와 같아요. 마치 오랫동안 막혀있던 수도관이 시원하게 뚫리면서 물줄기가 힘차게 쏟아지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라버니들, 벌써부터 아프다, 어렵다 하시면서 포기하시려는 건 아니겠죠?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죠. 이 정도의 살짝 얼얼한 자극은 밤을 다시 빛나게 할 소중한 첫걸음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제가 의사로서 확신하는데 이 핵심 포인트를 꾸준히 자극해 주시면 분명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 자극은 젊음을 되찾는 여정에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핵심 지압점을 정확히 찾으셨다면 이제 그 죽은 나무에 생명을 불어넣을 차례예요. 마치 메마른 나무에 물을 주듯 정성껏 마사지해 주셔야 한답니다. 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위아래로 쓸어 올리거나 또는 앞뒤로 밀어내는 듯한 느낌으로 마사지해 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기보다는 마치 섬세한 도자기를 다루듯 부드럽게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제가 의사로서 장담하는데요. 이 꾸준하고 부드러운 자극이 굳어있던 골반 근육과 전립선에 아주 강력한 활력을 선사할 거예요. 이 마사지는 단순히 손끝으로 문지르는 것이 아니랍니다. 꾹꾹 누르고 밀어주는 동작 하나하나가 마치 막혔던 수도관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것과 같아요. 실제로 이 부위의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 세포 구석구석까지 신선한 혈액과 영양이 충분히 공급된답니다. 오랫동안 뭉쳐있던 근육들이 이완되고 긴장된 신경들이 풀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오빠들의 이불을 걷어차는 힘이 샘솟기 시작할 거예요. 제가 오빠들 기죽는 거 정말 싫어서 그래요. 이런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도 그동안 너무 방치하셨던 건 아닌가 제가 속상하답니다. 벌써 포기하시면 안 되죠. 하버드 대학 연구에서도 규칙적인 회음부 마사지가 전립선 건강과 남성 활력 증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있어요. 이 마사지는 전립선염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밤에 자주 화장실에 가야 했던 불편함까지 개선해 줄 수 있답니다. 정말 남성 하체 종합 영양제나 다름없죠? 하루에 딱 1분만 꾸준히 투자해 보세요. 한 달만 해보시면 오빠들의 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곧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거예요. 죽은 나무 같았던 지난날은 잊고 다시 활기찬 새벽의 텐트를 세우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의사로서 장담해요. 우리 오라버니들, 제가 이렇게까지 좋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잠깐 멈춰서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아무리 몸에 좋은 영양제도 과하게 먹으면 탈이 나듯 이 회음혈 마사지도 마찬가지랍니다. 돌덩이를 부드럽게 녹이려다 오히려 물렁이를 넘어 고장난 물건처럼 만들 수는 없잖아요. 제가 의사로서 정말 속상해서 그래요. 좋은 뜻으로 시작했다가 오히려 몸을 해치는 경우가 생길까봐 말이죠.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절대 마사지를 너무 강하게 하지 마세요. 딱딱한 돌덩이를 부수겠다는 생각으로 과도하게 힘을 주면 안 된답니다. 회음부 주변은 음경으로 가는 중요한 혈관과 신경이 아주 섬세하게 분포되어 있는 곳이에요. 너무 강한 압력은 이 섬세한 조직에 손상을 줄 수 있고 심하면 염증을 유발하거나 근육에 무리가 갈 수 있답니다. 그렇게 되면 새벽에 텐트는커녕 통증 때문에 밤잠까지 설치게 될 수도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굳어있던 수도관을 뚫겠다고 망치로 내리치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이물질을 녹여서 시원하게 흐르게 하는 게 정답이잖아요. 우리 오빠들의 소중한 몸도 마찬가지랍니다. 부드럽고 꾸준한 자극이 핵심이에요. 두 번째로 마사지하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셔야 해요. 제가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보면 의외로 이런 기본적인 위생을 놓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손에 남아있는 세균이 오빠들의 소중한 부위에 침투해서 세균 감염을 일으킬 수 있답니다. 안 그래도 예민한 전립선 건강에 세균 감염까지 더해지면 전립선염이 악화되거나 새로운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이 마사지가 남성 하체 종합 영양제가 되려면 그만큼 위생에도 철저해야 한답니다. 깨끗한 손으로 정성껏 마사지하는 것이 오빠들의 몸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세 번째는 바로 꾸준함이에요. 하루에 1분에서 2분 정도 매일매일 빼먹지 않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죽은 나무에 물을 주는 것도 한 번에 너무 많은 물을 주면 뿌리가 썩어버리지만 매일 꾸준히 조금씩 주면 생기를 되찾는 것과 같아요. 오늘 한 번에 몰아서 10분, 20분씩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건 오히려 근육에 피로를 주고 조직에 부담만 줄 뿐이에요. 오빠들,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 무가 바로 매일 1에서 2분이라는 작은 습관이랍니다. 이 작은 노력이 쌓이고 쌓여야만 비로소 딱딱한 돌덩이가 부드러워지고 이불을 걷어차는 힘이 다시 샘솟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돌덩이를 목표로 했다가 성급함 때문에 물렁이가 되는 비극은 제가 꼭 막아드리고 싶어요.
궁금하시죠, 오라버니들? 이 간단한 회음혈 마사지가 어떻게 발기부전에 그렇게 좋냐고요? 제가 의사로서 장담하는데요. 회음혈 주변은 남성의 이불을 걷어차는 힘과 직결된 중요한 혈관과 신경이 드라마틱하게 집중된 곳이에요. 이곳은 마치 음경으로 가는 피의 고속도로와 같아서 관리를 안 해주면 길이 좁아지고 교통체증이 심각해지는 것과 똑같답니다. 우리가 했던 마사지는 이 꽉 막힌 고속도로를 시원하게 뻥 뚫어주는 작업이었어요. 회음부 마사지로 혈액순환을 활발히 개선하고 딱딱하게 굳어진 골반저근을 부드럽게 풀어주면 음경 해면체로 피가 힘차게 유입되며 발기력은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밖에 없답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에요. 실제로 한 의학 연구에서는 꾸준한 회음부 마사지가 발기부전 증상을 최대 30%까지 완화한다는 놀라운 결과도 발표했답니다. 약물 없이 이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니 오빠들 정말 솔깃하지 않으세요? 발기는 결국 음경으로의 충분한 혈액 공급이 관건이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주변 근육이 굳어 피가 잘 안 통하면 새벽에 텐트가 시들해지는 건 당연한 이치예요. 회음혈 마사지는 이 좁아진 길을 넓히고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핵심 열쇠랍니다. 규칙적인 마사지는 발기 강도를 높여주고 발기 지속 시간까지 늘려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오라버니들, 이제 아침마다 새벽에 텐트가 저절로 서는 기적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진심으로 오빠들의 활기찬 밤을 응원한답니다. 우리 오라버니들, 제가 의사로서 장담하는데요. 이 회음혈 마사지는 단순히 이불을 걷어차는 힘만 되찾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동안 밤에 화장실 들락거리시느라 숙면도 못 취하시고 시원치 않은 소변줄기 때문에 답답하셨죠? 이제는 그런 불편함까지 뻥 뚫어줄 남성 하체 종합 영양제와 같아요. 흔히 겪는 전립선 비대증에도 효과적이죠. 중장년층 남성분들은 전립선이 딱딱하게 굳고 혈액순환이 나빠져 염증이 생기며 요도를 압박하는 경우가 많아요. 낡은 수도관처럼 물길이 좁아지듯 말이죠. 하지만 이 마사지는 굳어있던 전립선 부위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 완화에 큰 도움을 줘요. 부드러운 지압으로 굳어진 골반 근육이 이완되면서 전립선 압박이 줄어들고요. 그 결과 밤에 화장실 횟수가 현저히 줄고 잔뇨감 없이 소변 줄기가 젊은 시절처럼 시원하게 쭉 뻗어나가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더 이상 힘겹게 끙끙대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전립선과 요도 기능이 회복되는 결과예요. 제가 밤새 벌떡벌떡 일어나시던 오빠들의 걱정을 이 마사지로 다 날려드릴 수 있다고 확신해요. 국내외 학회와 논문에도 나와 있으니 믿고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발기력 회복은 물론 매일 밤 편안하게 숙면을 취하고 아침마다 시원하게 하루를 시작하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오라버니들, 제가 이렇게까지 진심을 다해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망설이시면 제가 정말 속상해서 그래요. 혹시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이 나이에 무순하고 벌써부터 포기하시려는 건 아니시죠? 제가 오빠들 기죽는 거 정말 싫어해요. 그동안 그저 나이 탓만 하면서 죽은 나무처럼 시들어가는 자신의 모습에 실망하고 밤마다 이불 속에서 한숨만 쉬셨던 거 제가 다 알고 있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무기력함에 스스로를 가두지 마세요. 제가 의사로서 확신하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회음혈 마사지는 삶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정말 강력한 열쇠가 되어줄 거예요. 이 마사지는 단순한 발기력 개선을 넘어선답니다. 제가 앞서 여러 번 강조했지만 굳어진 전립선과 골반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줘서 혈액순환을 드라마틱하게 개선하거든요. 이건 마치 막힌 고속도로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것과 같아요. 그 결과 새벽의 텐트가 예전처럼 힘차게 설 뿐만 아니라 잦은 화장실 방문으로 숙면을 방해받던 전립선 문제도 해결되고 답답했던 소변 줄기까지 젊은 시절처럼 시원하게 뻥 뚫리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잡는 남성 하체 종합 영양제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죠. 딱 하루 1분에서 2분. 이 짧은 시간을 활기찬 젊음과 건강에 투자할 수 있는데 아직도 귀찮아서 효과 없을까봐 하고 주저하고 계신가요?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죠. 그저 지켜만 보고 있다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요. 제가 의사로서 장담하는데 이 작은 습관이 오빠들의 자신감을 되찾아주고 부부관계에도 다시 뜨거운 불꽃을 지펴줄 거예요. 침대 위에서의 이불을 걷어차는 힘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의 활력까지 되찾아주는 효과는 정말 엄청나답니다. 괜히 비싼 영양제나 검증되지 않은 방법에 돈 쓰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과학적이고 검증된 이 방법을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한 달만 꾸준히 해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했는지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기죽는 모습 보는 게 가장 속상해요. 지금 당장 시작해서 잃어버렸던 이불을 걷어차는 힘을 되찾고 활기찬 젊음을 다시 누리세요. 그 변화 제가 진심으로 응원할게요.